오늘은 168일차 열왕기 11장부터 14장 말씀을 통해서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온하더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칼로 흥하면 여러분 칼로 망하죠? 반드시 칼로 망합니다. 여러분 아달랴라는 그 이세벨과 아합왕의 딸이었던 이 아달랴가 여왕이 됐어요. 남유다의 여왕이 됐는데 결국에 아달랴가 무리가 왕궁에서 그를 칼로 백성들이 직접 지금 뭐 요아스가 7살짜리 요아스가 지금 죽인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직접 그를 끌어내리고 요아스가 왕위에 딱 앉으니까 그렇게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백성이 평온하더라 라는 말씀이 오늘 20절 말씀에 선포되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저희들이 아모스 6장 말씀을 저녁에 함께 보았는데요. 지도자가 참 중요하다. 지도자가 방탕과 사치와 이런 것들을 하면 백성들도 똑같이 따라한다라는 것이 6장 1절 말씀에 딱 나왔지 않습니까? 지도자의 타락이 결국에 백성들이 그대로 쫓아간다. 온 백성들이 다 타락하는 원인이 지도자의 타락이다라는 얘기를 함께 했습니다. 한 사람의 지도자가 얼마나 큰 영향력을 끼칩니까? 지금 아합과 이세벨이 지금 죽은 지가 언젠데 그의 영향력이 지금까지도 펼쳐지고 있어요. 그의 딸 아달랴가 지금 이 예후 왕조가 이제 갑자기 북이스라엘 왕이 되니까 남유다의 왕까지도 죽였잖아요. 그렇죠? 예후가 개혁하면서 이 남유다의 아하시야까지도 죽였어요. 그 남유다의 왕 아하시야가 죽자마자 아하시야의 어머니였던 아합과 이세벨의 땅이었던 아달랴가 자기가 여왕이 돼버렸어요. 여왕이 된 그런 상황이 벌어졌죠. 그러면서 여러분 시댁을 아예 그냥 멸절시켰죠. 예, 여기 보니까 요람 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사베가 아하시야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 빼냈다. 왕자들이 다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그때 왕자 중에 요아스를 하나, 다윗의 자손이었던 요아스를 빼냈다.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한지라 라고 성경에 기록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아달랴의 그 쿠데타, 이 쿠데타가 이제 6년이 지나고 7년째 되는 해 제사장 그 당시 이제 대제사장이었던 여호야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왕권을 요아스에게, 7살짜리 요아스에게 넘기려고 오늘 혁명을 일으키는 모습을 봅니다. 쿠데타가 아니고 이건 뭐라고요? 혁명이죠. 혁명. 우리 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입니다. 시작. 일곱째 해에 여호야다가 사람을 보내 가릿 사람의 백부장들과 호위병의 백부장들을 불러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서 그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성전에서 맹세하게 한 후에 왕자를 그들에게 보이고, 먼저 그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언약을 맺었어요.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먼저 호위병들과 백부장들을 다 모아놓고 언약을 맺고 그 다음에 이제 왕자를 보여줬습니다. 다윗의 자손이 아직 살아있습니다. 왕자 중에 한 명이 살아있습니다. 라고 왕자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혁명이 일어났죠. 3분의 1씩 3분의 1씩 정말 체계적으로 문도 걸어 잠그고 그리고 왕궁도 다 점령한 후에 안식일 날 이 혁명이 일으켰어요. 그래서 여호와의 성전을 주의하여 지켜 왕을 호위하되, 이 요아스가 이미 왕이 되었고요. 이 왕이 된 요아스를 지키기 위해서 호위하고 각자 다 무기를 들고 왕을 호위하면서 왕을 기름 붓는 일들을 감당하는 모습을 봅니다. 여기 12절 말씀, 우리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2절입니다. 시작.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음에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예, 왕관을 씌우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그죠? 왕관은 반드시 예수님도 여러분 왕관 씌웠습니까? 쓰셨나요? 안 쓰셨나요? 쓰셨죠. 가시면류관을 쓰셨죠. 예. 가시면류관을 쓰셨고요. 또 그 입술이 여러분 예수님 입술이 곧 말씀이죠. 그의 말씀이 곧 하나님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죠? 율법책을, 그래서 이 모든 왕들은 여러분 율법책을 받죠. 책을 받아요. 성경책을 받습니다. 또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예수님은 여러분 기름 부음 받으셨습니까? 안 받으셨습니까? 기름 부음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박수하여서 왕의 만세를 부르면서 오늘 왕이 바뀌었어요. 아달랴에서 이제 누구로 바뀌었어요? 요아스로 바뀌었어요. 요아스로. 그리고 그 소식이 지금 아달랴에게 들렸습니다. 아달랴에게 들려졌습니다. 그러니까 막 반역이다, 반역이다. 여러분 이미 늦었어요, 안 늦었어요? 왕권이 바뀌었습니까, 안 바뀌었습니까? 여러분 지금 왕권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예수님께 있죠? 아멘. 왕권이 누구에게 있어요? 뭐 반역이다, 반역하면서 자기가 왕이라고 지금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 가짜 왕입니까? 진짜 왕입니까? 가짜 왕이에요, 가짜 왕. 진짜 왕은 누굽니까? 예수님 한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만왕의 왕이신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왕이라고 여러분 꼭 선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원합니다.
여호야다가 왕과 백성들과 언약을 다시 세우는 모습입니다. 왕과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언약을 펴면서 율법책을 보면서 다시 우리 언약 다시 세워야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언약 위에 세워진 거예요. 그렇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언약, 그 언약을 다시 끄집어내면서 백성들에게 다시 그것을 상기시키고 우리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언약 안에 있는 백성들입니다 라고 다시 그 언약을 세우는 장면들이 첫 번째 개혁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뭐 해야 돼요? 우상숭배를 다 없애버려야겠죠. 우상을 척결하는 일, 그 일들을 감당하고 여호와의 성전을 수직하여서 다시 한번 제사장들을 다시 한번 제자리에 갖다 놓는 모습. 바알의 제사장이 지금 어느 순간에 다 제사장 직분하고 있는데 이제 하나님의 사람들로 그 제사장 직분들, 관리들을 다시 세우는 것, 여호와의 성전을 수직하게 하는 것, 그것이 두 번째 개혁이었습니다. 그리고 온 백성들이 그 일들이 이루어지니까 즐거워하고 온 백성들이 평안하였다. 그럼 보통 여러분 뭐 대통령이 세워지면 여러분 대통령을 세워진 거에 좋아하는 건 국민의 반이잖아요. 반. 그죠? 예, 반. 반은 싫어하잖아요. 그죠? 근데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안, 이 일이 여러분 쉽지 않은 일이죠. 쉽지 않은 일이에요. 온 백성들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안한 것. 하나님의 사람이 세워졌을 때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을 여러분 믿으시고 그날을 바라보시는 저람 되시기 원합니다. 열왕기하 12장 말씀, 12장 1절 말씀 보십시오. 예후의 제7년에 북이스라엘은 예후 왕조고요. 요아스가 왕이 되었을 때 요아스는 여러분 40년간, 40년이라는 시간이 참 중요합니다. 사울 왕도 그렇고 다윗 왕도 그렇고 솔로몬도 40년간 통치했거든요. 40년간 통치했다는 것은 왕으로서 하나님 주신 권한을 7살에 지금 왕이 됐고 여러분 40년 통치했으면 몇 세에 죽었어요? 47세에 죽은 거죠. 단명한 거예요. 사실 단명한 거예요. 단명했지만 요아스는 그래도 40년간 통치하면서 특별히 전반부 요아스 왕의 그 전반부 사역은 하나님 보시기에 참 정직히 행한 삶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뭐죠? 산당은 제거하지 않았다. 산당은 제거하지 않았고 여전히 백성들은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하나님이 택하신 장소 예루살렘을 보유하고 있는 이 남유다가 여전히 산당을 가지고 있으면서 산당에서 제사하고 분향하는 것, 정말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신 일 아닙니까? 그죠?
북이스라엘이야 뭐 남유다까지 예루살렘까지 가는 것을 불편해가지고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 세워놓고 못 가게 만든 건 이해가 되겠는데, 지금 코앞에 예루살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나라에 예루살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산당들 만들어가지고 자기 뜻대로 제사드리고 분향하는 것, 여러분 정말 하나님 원하지 않으신 일이죠. 교회가 뭐 가까이 있는데도 저기 멀리까지 가실 필요가 있나요? <laughs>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죠? 예. 코앞에 하나님 원하시는 그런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에 가서 섬기면 되잖아요. 그죠? 예. 멀리 멋들어진 그 산당에 꼭 갈 필요가 있나요? 우리 4절 말씀 읽겠습니다. 4절입니다. 시작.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하게 하여 드리는 모든 은, 곧 사람이 통용하는 은이나 각 사람의 몸값으로 드리는 은이나 자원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은을, 예, 지금 하나님께 드리는 그 은들, 성전 세, 또 서원제 할 때 서원제 몸값을 드리는 은이나 또 성전에 드리는 모든 은들을 다, 특히 이 성전에 수리해야 될 곳들을 꼭 수리해라 라고 명령했어요. 근데 23년 동안, 몇 년이요? 23년 동안 제대로 성전 수리하는데 그 헌금이 가질 못했어요. 아니 지금 제사장들도 생활비 충당하기도 어렵고, 또 백성들이 여러분 갑자기 또 우상을 다 없애버리고서는 성전을 만들었는데 여러분 다 자진해서 그 일들 했을까요? 여러분 쉽지 않아요. 그죠? 쉽지 않아요. 우상 척결한 지 얼마 안 되지 않지 않았습니까? 은도 별로 없었고 23년 동안 제사장들이 성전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는 못했어요. 수리할 정도로 은이 남지 않았던 거죠. 이때 요아스가 직접 나서서 그 일들을 사람들에게 또 책임자를 맡기고, 제사장들이 일을 하지 않고 직접 관리들과 또 백성들이 직접 그 일들을 감당하게 하고, 또 책임자를 세워서 은을 정확하게 계산해서 성전 수리하는데 이 돈을 자기도 또 헌신하는 모습이죠. 요아스도 헌신하고 또 주변 사람들도 관리들도 귀족들도 다 헌신해서 또 그 돈, 모아진 돈을 정말 성전 건축, 성전 수리하는데 온전히 들어가도록 관리하고 행정을 정확하게 하는 모습을 보죠.
미장이들과 석수에게 주고, 그냥 뭐 열정페이 해라 라는 것도 아니고 이 미장이와 석수들에게 은을 주고 대가를 지불하고 재목들도 다 돈 주고 사고, 그래서 성전을 깨끗이 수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때 여러분 감사가 필요 없을 정도로, 여러분 감사해야 되잖아요, 그죠? 재정 감사를 해야 되는데 감사가 필요 없을 정도로 너무 투명하게 잘 사용되어졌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아람왕 하사엘이 올라와서 가드를 쳐서 점령하고 예루살렘에 올라오고자 하므로, 우리 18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8절입니다. 시작. 유다왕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 유다왕 여호사밧과 여호람의 아하시야가 구별하여 드린 모든 성물과 자기가 구별하여 드린 성물과 여호와의 성전 곡간과 왕궁에 있는 금을 다 가져다가 아람왕 하사엘에게 보냈더니 하사엘이 예루살렘에서 떠나갔더라. 성전에 모아놨던 것들 다 누구에게 줬어요 지금? 아람 왕에게 줬어요. 참 황당한 일이 벌어졌죠. 이 황당한 일이 벌어진 것은 사실 요아스가 이 여호야다가 자기를 길러준 여호야다가 죽으니까 그 아들 스가랴가 대제사장이 됐는데 스가랴를 죽였어요. 스가랴를 죽인 지 일주일 만에 지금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람 왕이 와가지고 다 뺏어갔어요. 결국엔 요아스가 여러분 이것 때문에 신복들이 반역해가지고 신라로 내려가는 길에 밀로궁에서 그가 죽임당하는 모습을 보죠. 요아스의 전반부는 참 개혁도 많았고 성전 수리도 했고 잘 감당했지만 후반부에는 이렇게 처참하게 자기의 신복들에게 죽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47세의 나이에 그렇게 죽임을 당했어요. 자기의 신하들에게 죽임을 당했어요. 13장 말씀 보십시오. 13장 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3장 1절입니다. 시작. 유다왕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의 제23년에 예후의 아들 여호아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17년간 다스리며, 이 남북 분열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남쪽 얘기도 하시다가 또 북쪽 얘기를 하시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십니다. 그죠? 예, 결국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 줄을 다 잡고 한쪽 줄이 그들이 놓으면은 한쪽 줄에도 잡으시려고 하시는 것이죠. 두 쪽 다 하나님께서 기대하시고 긍휼을 베푸시고 또 역사를 주관하시고 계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남유다 왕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의 제23년에 예후의 아들, 지금 예후는 여러분 몇 대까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죠? 4대까지만. 4대까지만. 어저께 함께 나눴잖아. 예후는 4대까지다. 4대까지. 이제 2대째인 여호아스가 왕이 되었습니다. 17년간. 그래도 여러분 요아스는, 남유다의 요아스는 40년간 다스렸잖아요. 40년간. 근데 여러분 이 예후 왕조는요 4대가 짧아요. 짧아요. 17년, 16년 막 이래요. 그죠? 왜냐하면 그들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기 때문이에요. 예후부터 시작해서 이미 하나님과 멀어서 여로보암의 길을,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갔다. 여로보암의 길을 줄기차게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계속 따라갔어요. 오므리 왕조가 있었고 예후 왕조가 있었지만 그들이 다시 돌아가려고, 다윗의 길로 돌아가려고 유턴을 시도했지만 유턴했습니까? 못했습니까? 못했어요, 여러분. 못했어요. 결국엔 여로보암의 길로 쭉 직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안타까운 모습 보죠. 우리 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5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에 구원자를 이스라엘에게 주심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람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 전과 같이 자기 장막에 거하였으나 아람의 학대를 받았고요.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구원자를 보내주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는, 그래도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면서 그들을 놓지 않으시려고 끊임없이 구원자를 보내주시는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 유다왕 요아스 37년쯤에 북이스라엘의 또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가, 지금 두 명이 다 요아스입니다. 그죠? 북이스라엘도 요아스고 남유다도 요아스입니다. 이 둘 다 이름이 똑같은 요아스가 다스린 게 한 2년간 겹쳐요. 2년간 겹칩니다. 그 16년간 다스렸던 요아스의 37년이니까 지금 요아스, 남유다의 요아스는 지금 말년이었고, 지금 북이스라엘의 요아스는요 16년간 다스리는 일이 시작됐습니다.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엘리사가 죽었어요. 엘리사가 여러분 죽을 병에 걸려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때 북이스라엘 왕, 지금 갓 왕이 된 이 요아스 왕이 와가지고, 우리 아람의 손에서 우리를 좀 구해내라고, 우리의 구원자여, 우리의 말과 병거인 엘리사여 하면서 도움을 요청하는 모습을 보죠.
죽을 병에 걸린 엘리사에게 찾아와서 우리를 위해서 좀 도와달라고 그렇게 간구하는 이 북이스라엘 모습을 봅니다. 근데 엘리사가 활과 화살을 좀 가지고 와라 그랬더니 가지고 왔죠. 그래서 왕 보고 거기 밖에 창을 열고 동쪽 창을 여시오 하고선 화살을 쏘게 합니다. 화살을 쏘게 하죠. 여러분 이런 장면들을 보면서 엘리사가 지금 왕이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고 있는지 지금 계속 테스트하고 있는 거죠. 왕이 지금 그 이야기를 듣고 화살을 쏴요. 이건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이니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넘겨주시겠다. 아벡에서 너희들이 아람 사람들을 칠 것이다 라고 했죠. 또 그리고 엘리사가 또 왕에게 이런 얘기합니다. 화살을 집으소서. 화살을 집으시고 화살을 땅에 치소서 했더니 왕이 순종하는데 여러분 딱 세 번만 순종했죠. 세 번만 땅에 쳤어요. 화살을 쳤어요. 근데 이때 엘리사가 막 노하면서 아니 적어도 대여섯 번은 쳐야지요. 아니 왜 세 번만 치십니까? 그러면 딱 세 번만 이길 겁니다. 세 번만 아람과 이길 겁니다. 말씀 순종하려면 끝까지 순종해야 되잖아요. 그죠? 북이스라엘 왕들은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데 끝까지 순종을 안 해요. 마지막에 꼭 돌아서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막 순종할 것처럼 열심을 내면서 순종하는데 마지막에 다 틀어져요. 딱 세 번만, 네가 당신이 순종한 딱 세 번만, 세 번만 그렇게 이길 것입니다. 실제로 여러분 세 번만 딱 이기죠. 세 번만 딱 이겨요. 그래서 세 번을 쳐서 무찌르고 이스라엘 성읍들을 회복하는 장면들이 13장 후반부에 나옵니다. 14장 말씀 보십시오. 여러분 이 남북 분열 시대의 이 선지자와 함께한 이 시대의 이야기를 보면서 이 요나, 호세아, 아모스 이런 귀한 선지자들의 그 배경이 우리가 여러분 선지자의 글들을 읽으면서 이 배경, 정치적 배경, 아 이런 상황이었구나라는 것을 정확하게 알려면 오늘 14장, 13장, 14장 말씀을 꼭 읽으셔야 돼요. 그죠? 아 이거 읽고선 여러분 선지자의 글을 읽으셔야겠죠? 이거 국제정세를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정확하게 알아야지 우리가 그 선지자의 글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여기 14장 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4장 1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왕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의 제2년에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왕이 되니, 북이스라엘은 요아스가 왕이고 이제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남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가 29년간 15세의 왕이 되어서 29년간 그가 왕으로 다스리는 모습을 보죠. 아마샤는 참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는 아니하였으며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산당은 제거하지 못했다. 안타까운 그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산당은 왜 제거하지 못했지? 왜 그건 못했지? 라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6절 말씀 읽겠습니다. 6절입니다. 시작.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사람마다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자신의 죄 때문에 죽는 것이고 자신의 죄 때문에 자녀가 죽는 일, 부모가 죽는 일은 하지 말자. 사실 지금 아버지 요아스가 여러분 신복들에게 죽었잖아요. 그죠? 안타까운 죽음을 했잖아요. 그 신복들 여러분 복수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지금 아들 입장에서는 왕 아버지를 죽인 신복들을 다 척결하고 죽여야 되는 일이 벌어졌죠. 이게 부왕을 죽인 신복들을 죽였으나 그 자녀들은 죽이지 않았다. 왜 죽이지 않았습니까? 율법책에 그렇게 기록됐기 때문에. 율법책대로 법을 지키는 모습을 봅니다. 법이요! 하면 여러분 법을 지켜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지켜야 되죠. 이게 하나님의 법입니다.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그 율법책의 법을 지켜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지켜야 되죠. 지켜야 돼요. 아마샤가 참 이 일을 지켰어요. 아마샤가 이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사자를 보내서 우리 같이 한번 대면하자. 에돔 사람을 좀 치는데 전쟁을 위해서 한번 함께 대면하자 하는 모습을 보죠. 에돔을 위해서 용병을 북이스라엘의 용병들을 돈을 주고 그들에게 그들을 고용했어요. 고용했는데 북이스라엘의 그 용병들을 다시 돌려보냈어요. 돌려보냈습니다. 이런 일을 갖고 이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굉장히 껄끄러운 사이가 돼버렸어요. 왜냐하면 북이스라엘 용병들이 돌려보냈는데 돌려보내면서 남유다의 성읍들을 막 쳐버렸거든요.
화가 나가지고 와, 우린 왜 돌려보내냐 하면서 돌아가는 길에 남유다 성읍들을 막 약탈을 해가지고 굉장히 안 좋은 사이가 되어버렸어요. 남북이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에돔에서 큰 승리를 했어요. 남유다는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 다 돌려보낸 후에 남유다의 그 군대만으로도 충분히 에돔을 다 전멸시켰습니다. 전멸시켰어요. 그 일 때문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굉장히 껄끄러운 사이가 돼버렸어요. 그런 서로 대면하면서 결국에 여러분 이 남유다가 이런 껄끄러운 상황에서 교만해진 남유다가 결국엔 이 북이스라엘에서 점령당해서 예루살렘이 약탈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런 얘기가 이제 쭉 오늘 14장 말씀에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2세의 이야기가 오늘 14장 후반부에 나옵니다. 이 여로보암 2세의 풍요는요, 아모스, 호세아, 요나의 역사적 배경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가장 북이스라엘의 부강했던 시대는 아합 왕 때고, 이 예후 왕 때는 여러분 이 여로보암 2세 때가 가장 부강했던 나라예요. 근데 여러분 북이스라엘의 말년입니다. 말년. 그때 풍요는요, 아모스, 호세아, 요나의 역사적 배경이 돼요. 그래서 저희들이 어제 아모스 말씀을 보았던 그 시기가 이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2세 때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가장 나라가 부강했을 때, 사치스러웠을 때. 그래서 저희들이 어저께 사치하지 말자, 우리 방탕하지 말자라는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이 여로보암 2세 때 이야기가 오늘 14장 후반부에 쭉 기록되고 있습니다. 요나가 나오고요, 아모스, 호세아의 역사적 배경이 오늘 14장 말씀에 기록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외형적인 모습보다는 영적인 상태가 참 중요합니다. 외형적으로 우리나라는 참 잘 살고 또 스포츠도 강국이고 외형적으로 봤을 땐 전혀 문제가 없지만 영적인 상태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영적인 상태는 지금 암울한 상태예요. 교회는요, 젊은 세대들이 다 떠난 상태고요. 큰 교회도 지금 어려운 상태입니다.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엊그저께 이제 제가 CBS 뉴스를 보니까 10만 개의 교회가 문을 닫았다고 하더라고요. 미국에 있는 교회가 10만 개의 교회, 여러분 10%가 문을 닫았대요. 그래서 레스토랑이 되고 그러니까 뭐 뜨는 교회들은 그냥 막 사람들이 몰려들고 교회들은 계속 문을 닫고 목회자들은 양성되지 못하고 있고 10만 개의 교회, 10만 개의 교회가 문을 닫았다라는 얘기를 통계가 나왔어요. 통계가. 여러분, 영적으로는 암울한 상태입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의 그 모습은요, 여로보암 2세 때는 정말 부강했던 나라지만 그 영적인 상태는 정말 암울했어요. 아모스 선지자의 이야기를 보십시오. 암울한 상태 아니었습니까? 왜 그랬습니까? 그 여로보암 2세 때 그 죄악은요, 여로보암 1세 때 그 시작했던 그 죄악에서 떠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빨리 떠났어야 되는데 그 여로보암 1세가 지은 죄에 대해서 빨리 떠나고 단과 베델에 있는 그 금송아지를 빨리 없애고 회개하고 돌아왔어야 되는데 그거 하지 못한 것. 그래서 여러분, 아모스, 호세아, 요나가 막 외치기 시작했던 것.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돌아가야 됩니다. 우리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심판을 자처하고 있습니다. 곧 있으면 그 심판의 날이 올 것입니다. 라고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외쳐야 될 이 외침이 그 우리 이 아모스 선지자, 호세아 선지자, 이 요나 선지자가 외쳤던 그 외침이 우리 외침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일들 감당해야 되죠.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그렇게 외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